안녕하세요. 서산 검은하우스입니다. 오늘 작업은 탈망한 종자를 온탕 침종할 예정입니다. 망사 백 자루는 천막집에서 직접 주문 제작했다고 합니다. 어, 이십 킬로그램나 사십 킬로그램짜리 망사 푸대에 비해 어, 작업 속도도 아주 빠르고요. 어, 힘도 좀 덜 드는 것 같고 아주 편리한 것 같습니다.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 정도씩 담겠습니다. 보일러로 물 온도를 육십 도가량 올린 다음, 어, 마른 종자를 십 분간 침종합니다. 어, 이렇게 되면은 떠오르는 종자가 있죠. 떠오르는 종자는 건져냅니다. 많이 뜨네. 어, 갑자기 수영장? 아, 여기는 수영장이 아니고요. 찬물을 받아놓은 장소입니다. 어, 저기 침종한 벼들을 찬물에 다시 십 분간 담궈야 되기 때문입니다.
이거 말이 그렇지.
일단 이렇게 종자 소독을 하면은요, 어, 발아율이 조금 좋아지고 키다리병을 아주 많이 예방한다고 합니다.